2021년 12월 부산에서 있었던 사건 판결입니다.
성인인 피고인이 중학생의 트위터에 들어가 중학교 2학년인 15살 중학생 여학생이 올린 글과 사진을 보고 연락하며 알게 된 사이입니다. 그렇게 알게 돼 라인 메신저를 통해 연락을 주고받다가 실제 만나게 되었고, 만나서는 차 안에서 3만원을 지불하고 그랬다고 합니다. 그로 인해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성매수로 처벌을 받게 된 사건인데, 현행 개정 형법 305조는 만 16세 미만 청소년에 대한 성인의 성적 행위는 의제강간으로 취급돼 성범죄가 되지만, 이 사건은 법 개정 전에 이루어진 행위로 성범죄가 아닌 성매수로 처벌을 받게 된 겁니다.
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13조 1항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산 자는 1년에서 10년의 징역 또는 2천에서 5천만 원의 벌금. 가중 환경 요소를 고려한 법률적 선고 가능형은 최소 6개월에서 최대 5년.
판결. 피고인은 피해자인 여자 중학생이 만 19세 미만의 청소년인 줄 몰랐다고 하나 트위터에 이미 15살 중학생이라고 써있던 점, 교복을 입고 찍은 전신사진을 이미 봤던 점, 중학교 2학년생이면 성년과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, 피해자가 나이를 속이려고 한 적도 없고 이에 대한 대화까지 나눴던 점을 볼 때 피해자가 나이 어림을 이미 알고 있었거나 미필적으로나마 인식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어 그 죄질이 좋지 않다. 다만 동종 전과가 없고 반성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. 주문. 피고인을 징역 10개월에 처한다.